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주혁신도시 정수학 파머스 학원입니다. 어, 정수학이라고 위에 좀 써져 있고요. 어, 여기에 지금 토담 스타타워 빌딩에 들어와져 있고요. 여기 지금 혁신영재 영수학원, 그 다음에 뭐 장홍교육도 있고요. 어, 이게 건물이 엄청 커서 어, 지금 이게 중 이 차 아파트 앞 음, 삼거리 쪽인데요. 중 이 차 아파트 사거리 쪽 음, 으로 가면 거기도 또 학원들이 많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수학하고 영어를 주로 하는 학원인 것 같습니다. 파머스 English라고 써져 있고요. 수학하고 해서 영수학원인 것 같아요. 예, 여기 입점된 거 소개시켜 드리고요. 어, 저는 혁신도시에서 카페 부동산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전문을 하고 있고요. 토담 스타타워 건물을 건물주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혹시 어, 토담 스타타워에 창업하시고 싶은 음, 분들은 카페 공인중개사 대표로 연락을 해주시고요. 혹시 정수학 파머스 학원 이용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혁신도시에 있는 중 이 차 아파트에서 가장 많이 뭐 이용하실 것 같고요. 어, 여기 씨지브이 영화관 건물이 바로 또 맞은편에 이렇게 있습니다. 토담 티씨씨 타워고요. 토담 스타타워입니다. 토담 스타타워에 있는 정수학 파머스 학원, 그리고 혁신영재 영수학원, 그 다음에 장원교육, 이렇게까지 다 같이 소개시켜드립니다. 토담 스타타워 동측에 있는, 동측에 있고 삼 층에 있습니다. 아, 이상 영상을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혁신도시가 활성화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아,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